필요하다고 싶은데 등록을 못 해가지고 못 가네. 아, 등록 못하고 못 간다며.
아, 짧으네. 어휴, 짝짝이네, 거기다.
어휴, 이거 뭐야 이게?
야, 절대 하지 말라고, 씨. 야, 이런 씨.
야, 접대 끝났다며.
아니, 뭐, 눈알이 뭐 빙글빙글 돌고 막 옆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.
그래,
불쌍해서?
가까운 거는 또 그래도
아니, 근데 한쪽 갖고 한쪽 없어. 이 집.
한쪽 눈으로 치는 거야?
아니, 뭐, 완전히 언밸런스 있거든.
이거 어차피 안 보이는 거 그냥 가랑을 돌리.
안 맞는 걸 가라고.
야, 그래서 이번에 좀 대충 좀 그래도 쳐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무 덤빌 치더라도.
얼씨, 어휴, 빠진 줄 알았어.
그러지 마.
좋아.
빠진 줄 알았어.
아슬아슬했어.
야, 이거 등록도 못하면은 대타도 못 친다며.
그렇지.
화장실도 못 간다며.
네가 만든 법칙이야.
네가 막 지금.
아, 나 이거 5주 동안 했어, 이거. 야, 한 대 땡겨야겠다. 아, 이거 못 가고 있어. 등록을 못하고 못 가고 있어.
못 친 힘으로 지금 해야 되겠다.
아, 누가 그런 규칙을 만들어.
너야, 너.
네 개,
어휴, 뭐야.
와, 얘 약진하네, 갑자기.
나 진작에 차려야 될 거냐.
다섯 개,
갑자기 분발하네.
얘는 왜 이렇게 많이 쳐?
오.
아까 두 개뿐이 안 친다며.
여섯 개.
어휴.
눈알 약간 사기성 있는 거 아니야?
다 한 거야, 다 한 거야. 작전에.
눈 아프다는 그.
그럴까? 아씨.
역시.
그렇지. 야, 등록하겠다, 야.
그지? 안 그래.
야, 등록하겠어.
준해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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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아유, 이거 등록이야, 못해.